아무리 출판 시장이 죽었다고는 해도 여전히 작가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인지 작법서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는지. 그래서 저도 몇 권의 작법서를 보면서 공통적으로 느꼈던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글 쓰는 법을 알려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예시를 많이 들게 되잖아요. 예시를 들 때 이 작가의 이 작품은 이러한 관점에서 뭐 이러한 구조를 가진 것이다 라고 설명이 되는데, 인용하는 작품도 많고 특히나 한국에 출간되지 않은 경우에는 뭘 말하고 싶었던 걸까? 이게 되게 궁금해지는 거예요. 뭔가 좋은 얘기를 들은 건 맞는데 그걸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은 잘 들지 않는 거죠. 그런데 제가 작가가 되고 싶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책을 발견을 해서 이렇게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작가처럼 읽는 법인데요. 물론 글을 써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책을 많이 읽으라는 얘기 정말 수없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 작가는 어떻게 글을 썼구나, 독자가 이런 것을 느끼게 되는 이유는 작가가 이렇게 썼기 때문이다를 연구하면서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 방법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특히나 좋은 거는 계속 다양한 케이스에서 다양한 인용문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설명을 드렸던 몇 개의 글이 있어요. 이 글을 가지고 장면은 어떻게 만들어내야 되고 인물에 대해서 어떻게 친밀감을 줘야 되는지, 이 이야기 전체에서 이 기승전결의 구조는 어떤 부분에 해당하는지를 딱 몇 개의 자, 자료를 가지고 하나의 작품으로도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법을 알려줘서 그게 되게 좋았고, 부록에 실려 있고 내용에서 계속 설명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창래 작가님의 짧은 글이에요. 제가 작년에 이창래 작가님 소설을 읽고 너무너무 재밌다, 이 작가님 꽤 흥미로운 분이구나 하는 인상을 받았었거든요. 특히나 한국에서의 에피소드가 들어있는 글이라서 낯설지 않게, 그리고 이 작가의 생각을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하는 재미있는 팬 같은 마음으로도 읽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뒤에 부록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뒤에 있는 부록부터 읽으시면 그땐 독자로서 읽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요 앞에 해당하는 내용에서 이 부분은 이런 내용입니다 하는 친절한 안내를 들으면, 아, 나는 <laughs> 아직 작가처럼 읽지는 않았구나 하고 반성하면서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부분 부분 잘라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에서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는지 그 설명이 디테일해서 참 좋은데요. 인물을 만들어가는 거, 캐릭터한테 어떠한 이야기를 입혀가지고 독자가 이 사람을 좋아하게 할 것인가가 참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하나하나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본문에는 이러한 내용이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어떤 장치가 쓰였고 독자는 그래서 뭘 느끼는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읽을 수가 있어요. 이 장면에서는 사람의 심리가 이렇게 드러났다. 작가는 어떻게 설정을 해서 어떻게 썼구나. 그러면 나도 내가 쓰고 싶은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하는 거를 바로바로 배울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았습니다.
장르가 굉장히 다양해요. 시도 있고요. 여기서 창작 논픽션이라고 하는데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도 하나의 일종의 에세이라고 본다면 그런 글을 쓸 때에도 독자에게 어떤 이미지를 남겨줄 것인지를 연구를 하면서 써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을 어떤 책을 읽더라도 내가 이 글의 작가라면 같은 주제로 쓴다면 어떻게 구성을 하고 어떤 마음을 담아서 어떻게 표현을 해서 독자의 마음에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를 작가처럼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종의 가이드북입니다. 제 예전 취미가 캐치볼이었어요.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야구를 좋아한 게 아니라 그냥 공 던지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이걸 시작하고 나니까 야구를 볼 때 그전에는 그냥 선수들이 던지고 봤네라고 봤던 걸 저 선수는 다리를 이만큼 벌리고 뭐 다리를 올리고 팔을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보고 있더라고요. 내가 관심이 있고 잘하고 싶은 분야가 생기면 그 분야의 프로가 어떻게 하는지를 유심히 보게 되잖아요. 단순히 와 잘한다 라고 보게 되는 게 아니라 초보인 나와 프로인 저 사람의 자세나 이런 행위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를 어떻게든 발견을 해보고 나도 저 사람처럼 이렇게 해봐야지를 볼 때 색다른 재미가 있고 실력도 늘더라고요. 글 쓰는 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작가처럼 읽는 법, 작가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친절하고 세세하게 알려주는 과외 선생님이 붙었다고 생각하시면서 앞으로 책을 읽을 때 이 내용이 다 떠오르시게 될 것 같은 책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